어쌔신크리드 세계관의 중요한 존재인 이수, 어쌔신크리드 미라지에도 이수의 장비 세트가 돌아왔습니다. 세계관 설정에서 인류 역사 이전에 고도로 발달한 초고대 문명을 이룬 이수답게 장비의 룩에 첨단의 느낌이 잘 살아있으며 일견 어쌔신크리드 오리진에 등장했던 이수의 갑옷과 유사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이번 어쌔신크리드 미라지에서 이수 장비 세트를 얻는 과정은 어쌔신크리드 오리진에서 이수의 갑옷을 얻는 것보다 훨씬 쉬우며 오리진의 이수 갑옷이 캐릭터의 외형을 꾸미는 것에 그쳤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스탯과 효과가 딸린 복장, 검, 단검이 장비 세트를 이루기에 실질적인 게임 플레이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 각 장비의 스탯과 효과 그리고 획득법을 담은 간단한 공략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미라지의 이수 장비 세트는 밀라드의 복장, 검인 샴쉬르의 조모로드네갈, 단검인 삼사마 총 3개의 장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하이테크 느낌이 물씬 나는 룩을 지니고 있고 다른 장비들과 달리 처음부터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full up 상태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미라지에서는 방어구의 개념이 사라졌기에 밀라드의 복장에도 방어력 스탯은 존재하지 않지만 잊힌 공포라는 효과가 따라붙습니다. 공중 암살 이후 반경 15m 안에 있는 적들을 섬광으로 혼란을 주는 효과인데 이펙트도 나름 화려하면서 공중 암살 직후 발각됐더라도 적의 공격 타임을 한번 끊어주기에 나름 쓸만한 기능입니다. 또한 가면을 착용한 상태가 기본이라 NPC들과 대화할 때 바심의 목소리가 변조되는 기믹도 존재합니다.
I must be on my way.
Please come again.
I must take my leave.
Be well, Sahib.
검의 경우 어쌔신크리드 오리진의 저주 옵션과 비슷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대 체력이 50% 감소하는 대신 피해가 50% 증가하는데 패링과 회피로 적에게 한 대도 맞지 않고 플레이할 자신이 있으면 꽤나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런 효과의 특성을 반영한 것인지 패링으로 적의 스태미나를 깎을 때 적용되는 방어 피해가 78로 꽤 높은 편입니다. 기본 피해량은 46으로 표기됐지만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효과 덕분에 실질적인 피해는 69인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량이 65인 full up 상태의 기본검 알라무트 2회자검과 비교했을 때 궁수를 상대로 샴쉬르에는 4방, 기본검은 5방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 단검의 경우 피해 27, 방어 피해 47로 역시 방어 피해가 높다는 점에서 검과 유사한 스탯을 보여줍니다. 효과는 생명력 강탈로 다섯 번째 공격마다 체력을 10% 회복시켜주는 효과인데 중요한 건 이 다섯 번째 공격이 연속되거나 항상 성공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즉 적이 패링으로 내 공격을 막아도 혹은 적의 공격을 맞아 내 공격이 끊겨도 어쨌든 다섯 번째 공격이 적의 몸에 닿기만 하면 체력이 10% 회복됩니다. 세 가지 이수 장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바그다드 중심 도시 기준으로 북서쪽에 위치한 북부 오아시스에 있는 수중동굴로 이동해야 합니다. 해당 장소에 대한 단서는 프롤로그 파트가 끝나고 받을 수 있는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지만 퀘스트 내용 자체가 스포일러고 또 그리 중요한 플롯도 없기에 퀘스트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북부 오아시스에 도착했다면 일단 viewpoint 동기화 진행 후 정면에 보이는 오아시스로 잠수해 수중 동굴로 진입하면 됩니다. 동기화 지점에서 가까운 수면으로 잠수해도 쉽게 찾을 수 있지만 N키드로 정찰을 한번 해주면 동굴 입구 UI가 표시되어 길을 헤맬 일은 없으실 겁니다. 동굴을 따라 숨겨진 장소에 도착하면 3개의 이수 장비가 보관되어 있는 방을 발견할 수 있고 이를 해금하기 위해서는 수수께끼의 조각이라는 아이템을 필요로 합니다. 장비 해금에 필요한 수수께끼의 조각 요구량은 복장이 5개, 검이 3개, 단검이 2개로 총 10개입니다. 수수께끼의 조각은 원형도시부터 황무지까지 5개의 지역에 각 2개씩 분포해 있는데 기본적으로 맵에서 금색 탐험 아이콘으로 위치를 표시하고 있어서 찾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쌔신크리드 오리진에서 이수의 갑옷 얻으려고 실리카 조각 50개 모아야 했던 것에 비하면 금방 끝나는 작업입니다. 입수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각이 남아있는 곳으로 빠른 이동 후 맵을 열어 UI를 찾아 마킹하고 이동해 대상을 처치하고 입수하면 끝입니다. 예를 들어 카흐 지역에 있는 수수께끼 조각을 파밍하려면 카흐 지역 내부에 있는 viewpoint로 빠른 이동 후 주변만 둘러봐도 상단 나침반에 수수께끼 조각 UI가 표시가 됩니다. 만약 UI가 표시되지 않으면 지도를 열어 줌을 당긴 상태로 주변을 조금만 둘러보면 어렵지 않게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범위가 넓은 황무지 지역의 경우 두 개의 조각 모두 황무지에 자리한 외딴 도시 근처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수수께끼의 조각을 소지하고 있는 대상은 대부분 경비병을 대동하고 있습니다. 바심이 다가가면 경계 상태로 변하기에 무작정 처치하면 악명도가 올라 귀찮아집니다. 때문에 원거리에서 투척 단검으로 처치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시민들 보는 데서 살인 저질러가지고 악명도 오를 걱정도 없고 이 수수께끼의 조각이 퀘스트 아이템이기에 대상을 처치만 하면 시체에 접근해 파밍할 필요 없이 바로 인벤토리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필요한 수수께끼의 조각을 모았다면 다시 북부 오아시스의 숨겨진 장소로 이동해 장비를 획득하면 됩니다. 꼭 10개를 모두 모아갈 필요는 없고 각 장비 요구량만 모아 따로따로 획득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귀찮게 여러 번 오고 가는 게 싫으시다면 10개를 모아 한 번에 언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수 장비 세트를 얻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공략해드렸습니다. 저는 게임 중후반부 들어섰을 때 장비 세트를 언락했는데 이전에 조각을 몇 개 얻은 상태였긴 했지만 나머지 조각을 모두 모아 장비를 획득하는데 20-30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장비 획득의 시간 소요도 그리 길지 않고 이수 장비기에 룩도 상당히 유니크하고 장비 성능도 꽤나 쓸만하기에 어쌔신크리드 미라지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라면 세트 한번 맞춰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화이트에지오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Always the same with
You pay! Turn and face me!